안녕하세요 여러분, 학짜배기 준희쌤입니다. 지금 이 시기에 많은 분들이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따시는데요. 매년 십만 명 가까이 따고 있는 이 자격증, 총 보유자 수만 백오십만 명이 웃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는 사람은 정작 칠십이만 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그럼 이 자격증으로 두 명 중 한 명만 사회복지사로 일을 하고 있다는 건데, 왜 이 자격증을 보유만 하고 있고 취업하려는 사람들은 많이 없는 걸까요? 물론 일자리가 부족한 이유가 제일 크겠지만 저는 이런 이유도 한몫한다고 봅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이 자격증을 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사회복지사로 일을 하고 있지 않은 경우죠. 제게 사회복지사 문의 주시는 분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 직장인 분들이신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첫 직장을 사회복지사로 일하려는 분들보단 기존 직장을 퇴직하고 재취업하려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실습 제외한 모든 과목을 핸드폰으로도 쉽게 이수가 가능하다 보니 직장을 다니면서도 수업 듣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만약 사회복지사 과정 시작 전이라면 오늘 영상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학위별로 어떤 과정을 진행해야 하는지부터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실습 백육십 시간을 다시 하지 않으려면 어떤 걸 주의해야 하는지 말씀드리려 합니다. 사실 실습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론 과목을 다 들어도 실습에 문제가 생겨서 자격증 발급이 늦어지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실습을 잘 마무리하면 실습했던 센터나 복지관으로 바로 취업까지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실습까지 잘 끝내실 수 있도록 실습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다룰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취업 꿀팁까지 얘기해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만 잘 보시면 내 기준에서는 어떻게 진행을 하면 되는지 더 명확하게 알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선 최종학력별 자격증 취득 방법부터 먼저 알아볼게요.
학짜배기.
자, 기본적으로 사회복지사 이 급을 따려면 열일곱 과목을 들어주셔야 하는데요. 열일곱 개의 수업을 들으려면 총 세 학기가 걸리게 됩니다. 학점은행제 수업은 한 학기 최대 여덟 과목, 일 년 최대 열네 과목을 들을 수 있어서 이십오 년도 일 학기를 기준으로 한다면 이십오 년도 일 학기 여섯 과목, 이십오 년도 이 학기 여섯 과목, 이십육 년도 일 학기 다섯 과목 이런 식으로 듣게 됩니다. 근데 위에 있는 기준은 전문대 이상의 졸업자분들이 진행할 수 있는 과정이고요. 고등학교 졸업자분들은 수업을 추가적으로 들어주셔야 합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은 전문학사 이상인 분들이 발급하실 수 있기 때문에 고등학교 졸업자인 분들은 열일곱 과목이 아닌 스물일곱 과목을 들어주셔야 하고요. 이 스물일곱 과목을 수업으로만 진행을 한다면 총 네 학기가 걸리게 되는데, 이 기간이 너무 길다고 느껴져서 중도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취득 시기가 언제여도 상관이 없다면 이 년이 걸려도 괜찮겠지만 이 네 학기 과정에서 한 학기라도 수업을 줄여보고 싶다 한다면 세 학기로도 진행이 가능한데요. 학기를 줄이려면 학점으로 인정받는 자격증을 따셔야 합니다. 만약 십팔 학점짜리 자격증을 따놓는다면 이런 식으로 세 학기 과정으로 진행을 하실 수 있고요. 대학교 중퇴인 분들은 기존에 다니던 대학교 학점을 그대로 학점은행제에 끌어올 수 있어서 동일하게 열일곱 과목만 들어도 자격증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적증명서 확인이 필요하니 내 상황에서는 몇 과목의 수업을 들어야 하는지 확인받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로 문의 주시고요. 정리하자면 전문대 이상의 졸업자분들은 열일곱 과목 그대로 수강해 주시면 되고, 고등학교 졸업자분들은 네 학기에 걸쳐서 수업을 듣거나 자격증으로 학점 인정을 받아서 학기를 줄여보고 싶다 하시면 자격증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학점으로 인정받는 자격증은 많이 있으니까요. 이미 다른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거나 자격증을 추천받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로 문의주세요. 개인의 상황에 맞게 일 대일 맞춤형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학짜배기.
사회복지사 이 급은 실습 한 과목만 빼고 전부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폰만 있다면 강의를 수강하실 수 있고요. 학점은행제도 대학교 학기처럼 삼 개월 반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데 주차로 바꿨을 때는 십오 주차입니다. 만약 한 학기에 일곱 개의 과목을 진행한다면 주차별로 일곱 개의 강의를 수강하게 되고요. 과목 안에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과제, 쪽지, 토론이 있는데 이 성적 반영 요소들은 교육원마다 이수 난이도가 다 다릅니다. 때문에 최대한 이수가 쉬운 교육원을 고르셔서 사회복지사 과정을 진행하는 게 가장 좋고요. 이수하기 쉬운 교육원은 출석률 기준의 교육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시험과 과제에 치중되어 있는 교육원이 아닌 출석률을 보는 교육원에서 진행을 하면 과락 리스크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만약 학점은행제 수업에 크게 신경을 못 쓰는 상황이라면 출석률 기준의 교육원에서 진행을 하시고요. 교육원 선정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이수하기 쉬운 교육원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로 말씀해주세요. 다음은 제일 중요한 실습. 실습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드릴게요.
학짜배기.
네, 사회복지사 이 급을 따기 위한 가장 큰 난관, 바로 실습이죠. 사실 이미 실습에 대한 영상들을 몇 차례 만들어 놓았는데요. 몇 번이고 강조해도 실습만큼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이 알아야 할 주의사항들도 많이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복지관에서 실습 백육십 시간을 채워야 하죠. 근데 실습도 하나의 과목이라서 복지관에서 바로 실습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론 과목 수강 신청을 하는 것처럼 실습교육원에도 똑같이 수강 신청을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한 학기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데 다만 십오 주 동안 실습 시간을 채우는 것이 아닌 십이 주 안으로 백육십 시간을 채우셔야 합니다. 실습할 때는 하루 최소 네 시간부터 최대 여덟 시간까지 하실 수 있고 한 주에 사십 시간을 초과하지 못해요. 위에 있는 기준으로 두 달 반 정도에서 세 달 정도로 실습을 끝내셔야 합니다. 왜 십오 주 동안 온전히 실습할 수가 없는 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실습 교육원도 학생들이 문제없이 실습을 할 수 있게 복지관과 일정 조율을 해야 합니다. 중간에 실습 세미나도 있는데 이 실습 세미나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건 교수님 뵈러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실습 교육원에 오프라인으로 출석하는 과정입니다. 교수님 뵙고 오리엔테이션과 실습 평가회를 진행하는데요. 첫 주차는 교수님 오리엔테이션, 중간 팔 주차는 중간 평가회, 마지막 십오 주차는 최종 평가회를 진행하게 됩니다. 보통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출석을 하시는데 실습 세미나 출석은 교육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진행하려는 교육원에서는 실습 세미나를 몇 번 출석해야 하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습 세미나는 한 번이라도 빠지면 과락이니 이 부분도 꼭 주의해 주시고요. 그래서 실습하실 때는 실습 세미나가 있다는 걸 감안하고 스케줄을 잡으셔야 합니다. 한 학기 동안 백육십 시간을 다 채우지 못하면 과락이 나버리니 내가 진행하려는 교육원에서는 실습 가능 기간이 몇 주인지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실습 교육원 찾는 것부터 시작해서 복지관 찾는 것까지 이런 과정의 장벽들이 너무나 높아 보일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이론 과목을 들을 때부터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에서 사회복지사 과정을 시작한다면 실습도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 안전하고 문제없이 과정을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플래너와 함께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학습자님 댁 근처에 있는 실습 교육원 알아봐드리고 있고 집 근처에 있는 복지관 리스트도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사회복지사 과정 시작해야 하는데 이론 과목부터 실습까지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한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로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학짜배기.
앞서 말했던 것처럼 사회복지사 이 급은 총 보유자 수만 백오십만 명에 웃돌고 있고 지금 시점에서 이 급만으로는 취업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일 급까지 바라보고 있는 거라면 취업 걱정은 없을 수 있지만 일 급 응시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는 사 년제 대졸 학력을 갖추거나 일 년의 실무 경력이 있어야 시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일 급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일 급까지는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으면 좋은 자격증들은 운전면허 일 종과 컴활 자격증인데요. 대부분의 복지관에서는 십일 인승 승합차를 운영하기 때문에 복지관으로 취업하실 거라면 운전면허 일 종 정도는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문서 작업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나 컴퓨터 할 줄 안다 라는 걸 컴활 자격증으로 어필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일단 위에 있는 자격증이 없다면 사회복지사 과정을 진행하시는 동안 같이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 사회복지사 이 급만으로는 경쟁력이 없을 것 같다 싶으신 분들은 희망하는 취업 분야에 맞게 보육교사, 건강가정사, 청소년 지도사 등의 추가 자격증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학짜배기.
오늘은 사회복지사 이 급에 대해서 하나하나 낱낱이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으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들었던 영상 중 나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 싶은 영상이 있다면 한번 시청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으로 아직 풀리지 않은 궁금증이 있거나 저랑 같이 사회복지사 과정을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로 문의주세요. 개인의 상황에 맞게 맞춤형으로 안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학짜배기 준희쌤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